하율아, 안녕?
안녕하세요.
아유, 잘 지냈어, 하율이?
네.
하율이 어, 오늘 태권도 옷 입었네?
그 태권도 가요.
아, 진짜? 어, 하율아, 근데 지난주에는 유도 배운다 하지 않았어?
유도 너무 어려워요.
아, 그래? 어, 그랬구나. 음, 그렇지, 어려울 수 있지. 어, 근데 그 전주에는 합기도 한다고 하지 않았어?
합기도도 어려워요.
합기도도 어려워? 아유, 아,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야지. 아유, 아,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야지. 어? 아유, 아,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야지. 어? 그렇게 자꾸 이렇게 바꾸면 될까?
근데 전도사님도 그 기타 배운다고 하지 않았어요?
음, 맞아요. 전사님 최근에 기타 이제 시작했어요.
전에 피아노 배운다고 하지 않았어요?
어, <laughs> 아, 사실 피아노가 좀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기타로 바꿨어.
전도사님이랑 저랑 똑같잖아요.
그러네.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. 이 말은 하던 일을 자주 바꾸어 하면 성과가 없으니 한 가지 일을 끝까지 하여야 성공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오늘의 속담 끝!